안녕하세요. 옥자네집입니다. 오늘은 제가 영상을 찍는 이유는 정비하다 보면은 아주 작은 부품 같은 거를 잃어버리는 경우가 많아요. 근데 매장 안에 있으니까 잃어버린다고 하더라도 샅샅이 뒤지면 찾을 수 있는데 이제 에너지 소모가 더 많이 되는 거죠. 찾다 보면 짜증도 나고 너무 작아서 찾을 수가 없어요. 그럴 때는 이제 항상 작은 부품들 같은 경우에는 이런 볼에다가 담아놓고 정비를 해야 하는데, 이제 이게 또 하다 보면은 너무 바쁘다 보니까 아무데나 막 놓고 찾는 경우가 많거든요. 그래서 작은 부품들을 잃어버리지 않도록 제가 한 가지 꿀팁을 알려드릴게요. 이제 매장에서 사용하는 작업대 있잖아요. 작업대에다가 자석을 하나 붙여놓는 거예요. 그렇게 되면 아주 작은 부품들은 거기다 다 붙여놓을 수가 있어요. 그래서 항상 거기다 붙여놓는 습관을 들여놓으면 찾을 수 있는 거죠. 또 이제 집에서 정비를 하실 때에도 작업대가 아니더라도 자석에다가 툭 붙여놓으면은 잃어버릴 일이 없거든요. 제가 어떻게 사용했는지 저의 팁을 한번 알려드리겠습니다. 여러분 자석 보이시나요? 이게 바로 자석이에요. 붙는 소리 들리시죠? 엄청 센데요. 네이버 스토어팜에서 한 3,000원인가 주고 구매했고요. 지금 요 작업대는 파쿠툴 작업대예요. 파쿠툴 작업대인데 이 부분이 세 뭉치로 되어 있다 보니까 이렇게 간단하게 갖다 붙고요. 하나씩 시범을 해볼게요. 렌치인데요. 오, 대박! 진짜 셉니다. 이렇게 큰 렌치도, 이렇게 큰 육각 렌치도 잘 갖다 붙어요. 이게 6mm짜리거든요? 6mm짜리도 갖다 붙고, 이거는 15mm 스패너 깔깔이, 일명 깔깔이, 휠 풀을 때 쓰는 거거든요. 갖다 붙습니다. 으아! 보이시죠? 진짜 셉니다. 이게 3,000원. 이제 여기다가 이런 작은 볼트들 있잖아요. 갖다 붙여버리는 거예요. 이러다가. 볼트 보이시죠? 잃어버릴 일이 없습니다. 이제 어디에 뒀나 찾지 마시고요. 자석에다가 다 붙여버리세요. 끝입니다.